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까미 오빠입니다. 자, 제가 저번 도쿄굴 구울 영상에서 구울의 모든 것을 소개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다음에는 이제 카구네, 바로 구울들의 무기를 소개하는 타임을 가질 건데, 그때 소개해드렸던 무기가 약간 켄 카네키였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켄 카네키 이후 무기들은 그렇게 별로 막 PVP에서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공섭에서 조금 신나게 놀려면 제가 여기 클릭하시면 켄 카네키에서 이렇게 쭉 내려가 보시면 여기 야모리를 샀습니다. 제가 스테이지 2개도 적당하고 RC는 7,500만 N이 필요하고요. 근데 이거 장착했습니다. 근데 이게 야모리가 꽤 좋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진 않아요. 네. 공섭에서 약간씩 초보자들이 제일 가장 선호하는 카구네라고 했는데 진짜로 성능이 꽤 좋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1번. 와우. 오. 약간 빛의 섬광 카구네인데 얘들 약간 털이 있는 느낌의 카구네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게 3D 모델링, 네, 그 그래픽 디자인이 엄청 잘 된 것 같아요. 되게 섬세하게 잘 돼 있죠. 자, 그래서 스킬부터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일단 스킬은, 제가 스탯 먼저 공개할게요. 먼저 레벨은 525렙, 그 다음에 스탯은 이 정도 찍었습니다. 자, 그래서 E 찍어버리기, E는 찍어버리고요. 찍어버리기. R은, 예, R도 약간 귀 찍어버리기인가? 귀를 찍어버리네요. 아마 이게 말렙한테 하면 약간 끌어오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F. 전방으로 돌진해서 적에게 피해를 주는 이런 스킬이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공속 가면 E랑 이 R키는 별로 쓸모가 없어요. 왜냐면 다 대시기가 있으니까 다 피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건 별로 쓸모가 없고 이제 F키만 자주 사용할 거 될 건데, F키가 조금 안 좋은 점이 조금밖에 안 나가요. 한 이 정도밖에 안 나가요. 게다가 이게 버그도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버그가 많아가지고 맞았는데 안 맞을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일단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것은 PVP에서 별로 그렇게 활약을 못하는 카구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2번 가봅시다. 자, 2번 스테이지는 아이고, 떨어지마, 떨어지마. 이번 스테이지는 여기 보시면 닉네임 야모리 K1 돼 있죠. 스테이지 2개, mods 1개, RC는 100만 RC가 필요한 스테이지 2입니다. 오토군에게 하루만 맡기면 이제 100만 RC 금방 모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제 2번 카구네는 예, 이게 야모리예요. 이게 진정한 야모리인데 이 화면 진동 효과는 여기 일반 이 게임 내에서 나오는 진동 효과입니다. 이거 풀면 이런 식으로 진동 효과가 없어지죠? 근데 이것을 또 끼면 진동 효과가 약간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실게요. 스킬부터. 먼저 평타. 제가 평타가 좀 신기한 게 평타가 범위 공격이에요. <gasps> 와우. 팔이 묵직해가지고 예, 범위 공격 잘할 수 있게 생긴 카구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범위 공격입니다. 상당히 넓어요, 꽤. 평타가 범위 공격이라니. 와우. 자, 이제 2. 날려버리기. 약간 손이 길어지네요. 2를 눌렀을 때. 2. 날려버리기. 오. 넉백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R. 던져서 찍어버리기. 아, 지금 이게 잘 안 보였죠? 이게 야모리가 조금 이상한 게 그 R이랑 F 스킬을 썼을 때 모델링이 약간 갑자기 깨져요. 약간 버그가 걸려가지고 깨집니다, 모델링이. 그 점 양해해주세요. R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찍어버립니다. 딱 잡은 다음에 내 동쟁이 쳐버리는 거죠. 이게 핸드폰이라 생각하면 핸드폰에서 빡쳐가지고 이 내 동쟁이 쳐버리는 그런 스킬입니다. 자, 이제 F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F키는 잘 안 보였죠? 이게 버그가 있어가지고 F키를 누르면은 날려버립니다. 날려버리면서 넉백 효과도 있는데 제가 데미지가 세가지고 원콤이 난 거고요. 자, 일단 얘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PVP에서 활약은 좀 할 것 같은데 조금 뭔가 제약기나 타키나 에토 그런 애들한테 정말 취약한 카구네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딱 쓰세요, 딱. 자, 딱. 자, 카네키 껴내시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먼저 2. 자, 2는 아까 봤죠? 이거 카구네 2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는 그냥 이런, 오! 2가 넉백 효과도 있네요. 헐. 오, 넉백 효과. 자, 이제 R. 자, R.
약간 저한테 끌어오는 효과. 아, 콤보 알아냈다. R, E. 오! 약간 이거 근접 1번 카구네 콤보는 R, E인 것 같습니다. 가까이 있을 때. 이제 F는 한 데미지 이 정도. 한 이제 반절 정도 깎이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1번 카구네 데미지는. 콤보가 있었구나. 제가 E가 밀쳐지는 효과고 R이 끌어오는 효과네요. 오오오. 새로운 사실. 자, 이제 2번 카구네입니다. 먼저 이렇게 주워주시고요. 자, 스킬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먼저 주워주십니다. 바로 한번 2번 카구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자, 2번 카구네. 야모리 왕카죠. 자, 야모리는 먼저 이게 평타 데미지는 뭐 이런 느낌. 범위 공격이죠. 자, 이제 2. 야모리 2. 아니, 2. 2는 이런 식으로. 와! <gasps> 넉백이 이렇게 많이 된다고? 와우! 잠깐만. 넉백이 거리가 와, 데미지도 주면서 넉백을 준다고? 자, 이제 R. 오! R도 데미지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이게 뭐지, 이 카구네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자, F. 아까 멀리, 와! 아, F는 멀리 보내기구나. 그래서 이제 콤보는 먼저 R, 먼저 R로 찍어버리고, 아, 먼저 다시 콤보. 콤보. 자, 이제 이거 콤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콤보는 R을 눌러서 찍어버리고 F로 날려버리고 가까이 왔을 때는 E로 멀리 날려버리는 콤보입니다. 그래서 R로 찍어버려서 경직을 주고 F로 멀리 날리고 가까이 가서 E로 또 싸대기를 팡 쳐버리는 그런 콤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날려버리기. 와우. 오, 야모리 센데 꽤. 이제 1대1. 자, 이제 1대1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켄 카네키랑 잘 맞볼 수 있을지. 오, 이거. 이거 만화에서도 나오죠? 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약간 빠져나갔어. 오, 아, 까비, 까비. 오케이, 멀리 밀려났죠.
이게 이 키가 범위가 되게 넓어가지고. 오케이. 와. PVP에서 꽤 쓸만한데? 오, 어디로 간겨? 어디로 간겨? 어디로? 어디로 가고? 내가 이긴겨? 내가 이긴겨 설마? 우와. 내가 이긴 거야? 우와. 오, 야머리로 캔카네키를 이길 수가 있군요. 우와. 오, 나쁘지 않은 카구네였지만, 나쁘지 않은 카구네였지만, 이제 에토나 타키한테 취약하다. 취약하다. 네, 이렇게 결론이 내리게 되네요. 공섭에서는 학살은 불가능하고 아직은 너무 근접이다. 코시한테 말린다. <laughs> 코시한테 말린다. <laughs> 너무 근접으로 내 판정이 났습니다. 에이? 너는 저리 가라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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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닛! 나! 헛! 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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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결론을 내리자면 1대1 비중상 근접 무기로 뜨자면 얘가 좀 더 유리한 편이에요. 왜냐면 이 키가 사거리가 진짜 너무 멀어가지고 거의 맞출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자, 딸피로도 정리가 가능한 카구네 야모리밖에 없죠. 네. 여러분들 초반에 한 500리 정도 되시면 야모리로 바꾸는 걸 좀 추천해드립니다. 초반에는. 자, 그러면 이제 야모리는 7,500만 엔이니까 그 정도의 값은 하는 것 같아요. 꽤. 그 정도 밥값은 하는 것 같고, 좀 안 좋은 점은 이게 1번을 왜 괜히 만들었나. 이 문제입니다. 이게. 이 1번을 괜히 만든 것 같아요. 더 밀려버리기. 헛, 따세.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야모리 리뷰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